배우차. 아, 저 새끼가 저 푸크린 저 새끼 저 핑크 돼지 저 새끼 저 살찐 내죽고 새끼 저거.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이게 항상 이상하게 제 시청자분들은 실력이 굉장히 좋아. 초반에 너무 재밌다 이 조합이. 이게 물론 top 루카리오 좀 괴로울 수 있어. 자, 요번에는 다른 분들이죠. 저분들은 디코팟은 아니겠지. 자, 이 항상 아슬아슬한 이 맛이 있어. 자, 이제 우리는 우리 거 먹으면 돼. 자, 그렇죠. 야, 이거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빼. 자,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자, 그래도 괜찮았어. 오호! 그래! 그래, 이 새끼야! 잘했어. 상대도 유튜버 팟이라고? 진짜? 야, 그럼 더욱더 쳐라. 매우 쳐라! 자, 근데 상대 정글러가 올 수 있으니까, 아, 저 독수리 저 밑으로 내려온다. 조심해야 돼. 빨리 먹고 튀어야 돼. 아마 100% 내려올 거야. 그래, 잘했어. 야하, 조심조심. 빨리 안 먹어도 돼. 지금 top 상황을 보면서. 보이스 잘 들어갔어. 보이스 잘 들어갔어. 보이스! 보이스 줬어. 옳다구나. 우후. 야, 각이 너무 좋았어. 야, 이거 박빙인데? 잘했어. 오호, 호호호호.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야, 모카솜 짱이다. 모카솜 짱이다. 아, 진짜 모카솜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야, 진짜. 요호. 얘 따먹어라. 자, 지금 top이 저 로톰은 막아야 되니까. 오, 자, 보이스피싱. 자, 독수리 조금 조심. 오케이. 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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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요씽리스 좀 조심하고. 자, 루카리오 잘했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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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보이스피싱, 보이스. 그렇죠! 제라오라, 예, 제라오라, 예. Good! 그래! 자, 이분이죠? 요거 너무 대박인데, 아, 역시 푸크린이, 아, 푸크린 지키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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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썬더, 썬더! 야, 너네 왜 이리 잘하니? 너네 왜 이리 잘해? 아, 지린다, 지려, 진짜. 아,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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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delete. Control C, control delete. Delete, delete, delete. 아, 썬더 치기는 싫은데, 씨. 야, 좋댔다. <laughs> 그래, 다 잡았어, 망정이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야, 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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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아씨, 이게 멀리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 푸크리나 어찌 됐어? 오, 잘 막자. 오, 모카소만 넌 최고야. 이겼겠지? 그렇죠! 그렇죠! 잘했어, 이씨. 잘했어, 이씨. 잘했어, 루카리오 잘했어. 모카솜 최고야. 잠만보 잘했어. 다람쥐 당연히 잘했어. 다 잘했어. 나 맞다봉 주는 애도 한도 못 봤어. 한도. 잠깐만, 루카리오 어떻습니까? 현장에 나와 계신 루카리오 어떻습니까? 저 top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아, <laughs> 쾌적합니까? 아, 감사합니다. 현장에 나와 계신 루카리오 코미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2승 2이니까 맘 편하죠? 막해, 막해. 나도 봇 3위는 오늘이 처음인데 이게 모카솜이 있고 이러니까 이게 가능하네. 전진 압박이 가능해. 큐큐야, 자, 그냥 자. 그냥 저 AI로 움직이면 되니까. 자, 자. 아이고, 든든하다. 오러? 뭐야 이거? 저, 호로로로, 호로로로. 개손해줘, 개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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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씨. 계속 때려, 씨. 계속 때려. 그래! 오, 제라오라 벌써 왔다고? 미친 거 아니? 이게 뭐지? 야, 겨우 살았다. 겨우 살았다. 야, 또 저런 방법을 택한다고? 오케이, Hyper Voice. Hyper Voice! 우와, 아프다. 아프다. 뒤에서 살짝쿵, 살짝쿵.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얘들아, 너무 잘했다. 그래서 저 뭐야, 저 제라오라 저 새끼 저거. 야, 이거 뭐 바로 응징하러 가자. 너는 못 가지. 너는 집에 못 가지. 내놔, 내놔. 그렇죠. 야, 저 위에 3명 있다. 우리 라인을 밀고. 잘했다. 야, 넌 최고야. 야, 먹자. 바로 먹어. 바로 쳐. 매우 쳐라. 매우 쳐라. 매우 쳐라. 아, 저 새끼가 저 푸크리 저 새끼 저 핑크 돼지 저 새끼 저 살찐 내집고 새끼 저거. 아, 뒤져라 이 새끼야 너 이 씨. 아, 그걸 떼굴떼굴로 <laughs> 먹는다고? 아, 진짜 씨. 아, 씨. 힘 빠져. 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뭐 어쨌든 뭐 킬은 많이 땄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부셔, 부셔, 부셔. 야, 온다. 자, 잘 빠졌죠? 잘 빠졌죠? 궁을 쓴다고 여기서? 미친 거 아니? 아깝지 않아? 니마? 우리 3인방을 뭘로 보고 이 새끼가. 자, 저 뭐냐 저기 또. 아! 야, 이 판 완전 정신없네. 뭐냐 이거.
미친 거 아니? 미친 거 아니? <laughs> 우리는 저 봇 이거 포탑을 잘 지켜야 돼. 자, 일단 전체적으로 쭉. 아, 저 푸크린 뭐냐 저. 오, 제라오라 없다. 먹어야지. 그럼 먹어야지. 자, 상대방 없는 거 보고 저쪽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아하, 위에. 자, 이 뭔가요 이거? 아, 궁 쓴다고? 어허, 그랬구나. 그랬어. 그렇죠. 응징했죠. 아주 좋아. 암펠리스는 응징이지, 응징. 오, 뭐야. 한타요, 한타요, 한타요. 야, 우리 루카리오 지켜야 돼. 우리 루카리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쟤 루카리오 잡아. 루카리오 잡자. 빠세! 너 뒤졌다, 이 새끼야. 뒤졌어, 이 새끼야. 뒤졌어, 이 새끼야. 그렇죠! 야, 떨지마, 떨지마, 떨지마. 가을아, 떨지마. 핑크야, 떨지마. 분홍아, 떨지마. 야, 좆됐다. 야, 모카솜 넌 최고야. 모카솜 넌 최고야. 서틸 당하면 안 되는데. 서틸 당하면 안 되는데. 야, 부정타는 소리 하지마. 야! 잘했어. 잘했어. 너넨 최고야. 너넨 최고야. 너넨 최고야. 너네 말이 필요 없구나. 정말. 너넨 정말 최고야. 가을아, 아니 핑크야, 아니 분홍아, 먼지야 봤어? 지금은 정말 감동했다. 감동했어. 모카소마 고생 많다. 모카소마 고생 많다. <laughs> 뭔가 많이 때려박기는 했다 쟤들이. 그쵸? 푸크리나! 오, 깜짝아! 오, 시꺼맸네. 뭐요? 뭐야, 점수 왜 이래? 아, 그동안 원체 얘들이 많이 쌓아놨구나. 깜짝이야. 와, 마지막 때문에. 이야, 깜짝 놀랐네. 오늘 3연승 대단히 고맙다. 야, 웬일로 MVP 안 땄다야. 쟤들이 그래 전략이 있었어. 계속 파고들더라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할 때마다 시청자님들 버스 잘 얻어 타고 있습니다. 저도 상관없어. 여러분 굿밤 되세요. 충성!
야, 파리 구독.